잘 됐다. 기지개도 끼고. 어이, 참. 언니, 언니, 일어나. 빨리 아침 운동하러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 귀찮다, 귀찮아. 빨리. 양치도 하고. 호차. 짜자. 짜자자자자자자. 몇 분 후. 어우. 가자, 빨리. 아, 그래, 그래, 동생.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어. 얘들아, 아침 먹어라. 네. 네! 오늘은 맛있는 애플이군, 애플. 제가 애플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우, 호. 오늘도 과일이네. 슉, 슉. 먹자, 먹자. 아우, 맛없다, 맛없어. 우유도 그나마 맛없네. 맛있다, 맛있어. 어디 보자, 아침 뉴스가. 어우, 벌써 학교 가야 돼? 으차. 가방을 가지고, 숙제, 필통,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림장 다 넣었다. 떨렁떨렁. 언니, 빨리 와. 안 그러면 나 혼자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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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호차. 먼저 가. 어이쿠. 역시. 게임기. 그리고 또 뭐 있었더라. 학교나 가야지.
몇 분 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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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없어? 엄마, 어떡해. 엄마, 나 오늘 시험지 가져가야 한단 말이야. 시험지 오늘 시험 보는 날이야. 어? 어떡해, 난 망했어. 오늘 언니 또 준비물 안 챙겨서 선생님 뭐라 하실 텐데. 크크크.